오케이. 오케이, 이건 가슴팍에 두고 뛰는 거다.
네가 뭔 유튜버요?
오케이, 오케이. 코너. 오케이. 도훈아. 맞아. 오우, 씨. 에이. 오케이. 어호호.
짜슴 좁아.
오케이. 나이스 패스.
우리한테 옷사람이
침투가 없어요. 오케이, 나이스. 잘했어. <laughs> 그대로 돌파. 오케이. 아, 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. 안 되지. 어우, 씨, 되네. 나이스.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나이스! 씨. 오케이, 나이스. 끝까지 붙어. 힘 빼는 거야, 힘. 오케이. 아, 인터셉트 해야지. 안 되지. 오케이, 오케이. 내 패스에 아쉬운 거야. 오케이, 안 되지.
아! 나이스, 나이스. 야, 나 이제 반 넘어가면 안 되겠다. 오케이, 나 이제 반 안 넘어가겠다. <laughs> 오케이. 패스 주든지. <laughs> 야, 경로를 틀어버리면 어떡해. 어, 나이스, 응중이. 오케이, 나이스, 잘 빼졌다. 아이, 까비. 안 되지, 안 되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되지, 안 되지. 태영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달려.
관계 늦었어.
태영아, 달려. 끝까지, 끝까지. 씨발, 오케이, 나이스. 시오빠, 나이스. 시오빠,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 씨. 자, 잡아, 잡아. 오케이. 아니, 아니, 패스 아니야. 패스 아니야. 뛰어, 태영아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. 씨. <laughs> 등진 있어, 앞에. 어, 잘 세웠어. 달려. 패스. 아, nice. Nice, nice, nice. 아, 반, 반 넘으면 안 되지. 얘들아, 나 반 안 넘어.
아, 게임이 안 되는구나. 어휴. <laughs> 오케이. 들어가. 이씨.
나와 뛰어 뛰어 나와.
아! <laughs> 아, 제끼지 만들지. 나이스. 야, 우리 볼이야, 우리 볼, 우리 볼이다, 우리 볼. 우리 볼이잖아. 네 족발, 네 족발 맞고 튀었어.
나 가랭이 사이로 갔어.
네 족발 이 새끼야.
나 가랭이 사이로 갔다고.
네 족발.
아니 병신아. 내 가랭이 아니 씨발. 이 새끼 씨발. 야, 너 페널티.
이승진 튀었어. 붙어. 제끼 할 수도 있어. 어, 야, 시우야. 시, 시우야, 알을 먹으면 어떡해? 오케이. 오케이. 그대로 가버려. 쟤네 체력 없어. 어이! 에이! 자, 몇 분 동안 저긴 노력해서 넣었는데 우리는 한 번에 넣었어.
지역이 통화 중이어서.
제낄 수도 있다. 제낀다.
아이 씨발.
야!
잠깐만. 저기 지금 야, 너네 골키부터 바, 골키 바꿔, 골키. 오케이, 한 번만 더 보고 어, 봐. 봐.
어디냐?
어?
역행자?
그, 어, 역행자. 나이스, 나이스. 뭐야?
아 씨발.
어? 쟤 줬잖아.
늦었잖아 미친놈아.
어? 그러고 싶긴 해.
오케이. 야, 광, 야, 광혁이랑 동훈이 바꿀게요. 광혁이랑 동훈이.
오늘 양민학살인데?
광혁이랑 동훈이 바꿀게요.
나이스 이기는데 안 되는데?
오케이, 저쪽 볼. 광혁이 우리 팀, 동훈이 저쪽 팀. 오케이.
와 날씨 미쳤다.
아, 더 뒤질 것 같아.
얼마 안 뛴 것 같은데 진짜 덥다.
원래 날씨야 이게.
어 졸라 더워.
붙어. 압박해. 압박해. 치잖아, 치잖아. 태양 한 번에 가. 시원, 아니, 승진이한테. 오케이, 나이스. 그대로, 그대로. 새끼자. 오케이, 오케이. 발차지 말고. 오, 동훈이. 아, <laughs> 어? 자, 우리, 우리 팀에 돌파하는 애가 없네. 과야가, 과야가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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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긴, 긴급, 긴급, 긴급. 긴급이라 뛰라고, 이 새끼야. 아, 진짜.
진짜 지영이랑 잘하면 돼.
뭐해? 오케이, 한다. 거기야?
아니. 하게 해준다며요. 아웃이잖아.
태양아, 뛰어. 아니, 씨.
뭐야? 이거 열한 시에 출발했는데.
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빼고 내가 무슨. 그냥 아웃시켜도 되는데. 오케이. 살려. 그대로 뛰어. 아이씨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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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저 걔네네 진짜.
야 자기가 달릴 수 있는 범위보다 더 치면 어떡해.
아유, 그 수비하는 불안하지. 과다 맞을 수 있는.
진짜 지금 공주가 있어.
아이, 그거는
오케이, 뻔하잖아, 뻔하잖아. 바, 바로 붙어, 바로 붙어. 슛 한다고.
오.
뒤에 맞고. 오케이. 저기 광아가 뒤에 맡아. 우리가 수적으로 겁나 유리한데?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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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오, 쉬워 이거.
야, 야, 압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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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해. 태양아, 내가 압박할게.
육탄, 어, 미안. 육탄 수비.
씨. 오케이. 나이스, 잘하고 있어. 태양이 앞으로 가. 오케이. 태양이 동훈이한테 붙어. <laughs> 오케이, 동훈이 맞고. 오케이. 태양이랑 동훈이 맞고. 오, 야, 정확하다. 야, 너 패스 good이다. 아, 진짜 good이었어. 아, 시우야, 야, 시우야, 시우. 시우야? 잡아. 기다려. 아, 기다려.
뭐지?
씨, 저걸 못, 저걸 못 넣네.
야, 여기 비디오 판독기 있네.
퍼펙트인데 퍼펙트.
야, 브이에이아르이 여기.
네버, 네버, 네버. 오케이. 오케이, 헤이.
태영아! 아니, 무작정 뛸 생각하지 말고. 오케이! 그대로 가! 그대로 가! 아니, 야, 애들이 너여서 안 뛰잖아, 과야가. 오케이, 어, 어드밴티지? 어드밴티지. 오케이, 그대로부터. 오케이, 인터셉트. 오케이! 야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잡아라!
아, 왜 이렇게 먹냐 갑자기.
미치겠다. 어이! 어? 야, 야, 야. 앞으로 걷어내! 앞으로, 앞으로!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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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걷어내라고.
아, 엉태야! 아, 야, 너 너무 급하니까 발이 안 들어가네. 뭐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
발이 안 들어가.
야, 쉬시다. 붙어. 오케이. 오케이. 에이.
아니야.
잘한다며, 너. 어. 개 못하네, 진짜. 병신.
야, 감기가 걸었는데 감기가 걸었는데 뭐야, 왜 씨발. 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넘어져? 어, 그냥 어드밴티지. 야, 이 개새끼 어드밴티지.
야, 이 씨발년아 친구.
오! 참나, 저런, 저런 게 다 있어. 오이! 오이! 야, 이 새끼야! 오, 야. 오케이. 오케이, 이제 여기서 비디오는 종료 하겠다.
내가 보기엔 이제 김동.